이것도 자매 강강이야. 왜? 비견급, 비견급, 비견급 많은데 화생토하니까 엄청 센 거죠. 어. 또 조열하고 뜨겁잖아.
조율하죠.
사오미 화국, 사오미 화국. 여기는 정화가 또 튀어나왔지. 여기는 정화가 튀어나왔지. 뜨거워. 이게 어찌 보면 스님 사주지. 화토 중탁 스님 사주죠. 스님 사주. 결혼을, 자, 이거는 이미 녹았죠. 이거는 녹았고, 자식은 이미 녹았고, 뭐 원캉 센데 남자가 여기 있죠. 목이 여기 있잖아. 목. 을목이 여기 있잖아. 그다음 목에 또 고장이잖아. 그러니까 남자가 들어오면 말라 비틀고 타 죽어버려요. 그러니까 남자가 붙어 있을 수가 없죠.
조율하니까.
어, 조열하고 여기 남자의 고장이 두 개나 있고, 을목인데 오미 또 사오미 화국하니까 목이 타서 없어지잖아요.
아, 목이 죽.
그러니까 남자가 들어오면 견딘다? 못 견딘다. 그 얘기죠.
비구니 사주네?
그러니까 피곤해서 죽고 못 견딘다. 그 얘기야. 어. 그 남자는 을목이 타 죽으니까 허약하기 이루 말할 데 없고 무능력하고 생활비도 못 벌고, 나는 엄청 강하고.
저런데 또 수가 잘못 들어오면 튀.
아, 수는 죽죠. 그냥. 수는 죽죠. 수가.
금이 오면 좀 낫나요?
금이 하면 녹을 수도 있죠.
녹죠.
잘 생각해야 돼.
아, 화가 너무 뜨거워서.
어, 화가 너무 뜨거워서. 그냥, 그냥 화토로 계속 오는 게 나을 수도 있지. 이게 수 오면 녹아요.
화도.
축으면 좋아. 식히니까. 아, 자도 나쁘지, 해도 나쁘지, 죽어요, 다. 음.
축은 괜찮구나. 아.
축은 좋죠. 축은 식혀주니까. 어. 그 사주가 너무 한쪽으로 여기는 쏠려갖고 너무 뜨끈뜨끈뜨끈해. 그러니 어떻게 살아, 이거. 어. 그냥 스님 하는 게 제일 좋죠. 괜히 또, 어, 남편 얻어다가 또 남편이 죽는 사주예요.
할게요.
왜 죽어요? 코장을 두 개 가졌잖아.
그렇네요.
남편이 들어오면 죽어요. 이게 뭐 어떻게 보면 남편 잡아먹는 사주도 돼. 들어오는 족족 죽어. 왜? 기에 빨려갖고. 여러분, 그 섹스를 섹스로 보지 말고 기가 빨리면 죽습니다. 기가 얘는 세잖아. 못 고잖아요. 남자의 기를 쫙쫙 빨아먹는 거야. 그럼 죽지, 남자가. 비쩍비쩍 마르면서.
그렇네요.
그 섹스를 왜 궁합을 보냐면 섹스를 하면서 저쪽에 좋은 기운을 내가 받아야 돼서 좋은 게 궁합이에요. 궁합은 딴 게 아니에요. 기의 흐름이야. 그러니까 클라이막스 왔을 때 기가 쫙 들어갔다 쫙 나왔다 하는 거예요. 우리 사주로 볼 땐 그래. 그러니까 기가 좋아야 돼요. 그러니까 나한테 보탬이 되는 여자를 데리고 와야 돼. 보탬이. 그러니까 여자가 일찍 죽는 거는 나를 출세시키고 일찍 보탬이 되는 주, 기를 빨리다가 여자 죽어. 이건 남자가 화를 생하다가 죽어. 그래서 그 여자도 잘 얻으셔야 되고 남자도 잘 얻으셔야 돼. 예, 이게 기가 빨려 죽는 사람이 또 있습니다. 어. 사람마다 다 특성이 좀 있어.
일주로 많이 봐요, 궁합을?
아니요. 전체를 봐요. 일주는 나중에 봐요. 제일 중요한 건 뭡니까? 추우냐 더우냐, 나의 좋은 걸 갖고 있냐 안 갖고 있냐. 그 다음에 일주를 보고 그 다음에 전체 연월일시 뭐 합충이 있냐 없냐 보는 거지. 제일 중요한 건 조후요. 추우면 더운 거, 더우면 추운 거, 내가 필요한 걸 저쪽에 가지고 있느냐, 이런 거. 그게 나한테 보탬이 되는 여자는 내가 취해야죠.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